다음 시상은 드라마 런온에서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재회가 기다려지는 커플로 불린 케미여신 최수영 씨와 케미남신 강태오 씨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 네, 안녕하세요. 배우 최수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강태오입니다. 어, 저희가 어, 드라마 런온에, 런온에서 함께한 지도 이렇게 벌써 사 년이 지났네요. 시간이 참 빠른데 수영 씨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 네, 저는 최근에 이엔에이 드라마 아이돌아이라는 드라마의 촬영을 끝냈고요. 어, 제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처럼 십 년차 아이돌 팬이고 또 스타 변호사인 맹세나 역할을 맡았고요. 또 김재영 씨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아이돌 그룹의 센터를 맡으셨는데 이분이 이제 살인 용의자로 몰리게 되면서 제가 최애 무죄를 입증해야 하는 그런 미스터리 법정 로맨스입니다. 십이월에 방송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게 소개를 잠깐만 들었는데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네, 우리 태오 씨도 최근에 새로운 작품 시작하셨죠?
맞아요. 저는요, 그 판타지 사극 드라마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가 이제 지난주에 첫 방송 했거든요. 어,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긴장하셨나 봐요.
<laughs> 네. 어, 아니요, 아니요. 굉장히 지금 편안하고 좋은데요.
아, 네. <laughs> 어, 케미의 신이라고 저희를 홍보해, 아니, 소개해 주셨는데 여기 나와서 저희 작품 소개하고 이제 홍보의 신까지 노려봐야겠습니다.
그 저희 드라마 촬영장에서도 저희 수영 씨가 든든했거든요.
아, 예.
근데 저희 이렇게 또 가요계 대선배인 그 수영 씨하고 함께 이렇게 KGMA에 나오니까 너무너무 든든한데 오늘 시상자로 나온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예. 어, 이렇게 큰 무대를 이렇게 현장에서 이 열기를 느끼는 게 굉장히 또 오랜만이기도 해서요. 어, 너무 좋고요. 또 아까 하트투하트 여러분들 무대를 봤거든요. 어, <laughs> 제 데뷔했을 때가 또 떠오르기도 하고, 어, 오랜만에 무대에서 뵙는 분들도 많아서 너무 반갑고, 우리 수호 씨 요즘에 또, 예, 솔로 앨범 잘 듣고 있고요. 어, 다영 씨 있어요? 다영 안녕. <laughs> 네, 너무 오랜만이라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역시 가요계 대선배다운 든든한 한마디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상해볼까요?
네, 자, 저희가 시상할 부문은요, 뛰어난 보컬과 음악으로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한 아티스트들에게 드리는 베스트 보컬 부문을 시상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정교한 하모니로 무대를 완성하는 보컬 퍼포먼스의 기준이 되는 그룹이죠. 축하드립니다. 비투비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데뷔 십사 년 차에도 변함없는 하모니를 이어온 비투비는 올해 새 미니 앨범을 발표하며 믿고 듣는 힐링 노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베스트 보컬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Best Solo Artist 여자 부문입니다.
네, 함께 무대에 설 때도 빛나지만 혼자 큰 무대를 채울 때 또 느껴지는 카리스마와 에너지는 또 다른 감동이 있죠.
네, 맞습니다. Best Solo Artist 여자 부문은요, 자신만의 색깔을 담은 음악과 퍼포먼스로 사랑받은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그럼 수상의 주인공을 이번에는 태오 씨가 발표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아, 네. 어, 밝은 에너지로 꾸준히 쌓아올린 노력의 결과가 무대에서 아름답게 빛을 내고 있는 분입니다. 다영 씨 축하드립니다.
올해 솔로 가수로 첫 발을 내디딘 다영 씨는 청량한 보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바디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밝은 에너지로 열정을 전파한 다영 씨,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아이고. 아, <laughs> 이, 이, 얘기해요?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에, 어, 에. <laughs> 아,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제가, 제가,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네, 이어서 Best Solo Artist 남자 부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이번엔 수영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Best Solo Artist 남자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이분을 호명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네요. 그룹과 솔로를 오가며 본인만의 색깔을 넓혀가고 있는 아티스트죠. 수호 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